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우리 영주가 이런 데서 일해야 내가 마음껏 술을 마시는데.
야, 니네 내일부터 오지 마. 아, 아주 눈꼴 셔서 못 봐주겠다.
넌 그 오빠 있잖아. 아이고, 양반은 못 되나 보다.
나 좋아해요?
안 오면 기다려줘요.
그만 좀 좀!
가만 좀 해! 너 날 뭘로 보는 거야?
네가 그렇게 밤낮으로 괴롭히는데.
내가 언제 괴롭혔어? 어디 한번 진짜 괴롭혀봐? 오빠다.
사랑해. 사랑한다. 내 상황이 힘들어 널 못 잡겠지만 죽을 때까지 너만 볼 거야.
뭔데 그래?
무슨 말이야?
남자가 선수란 얘기지. 헤어지자면서 사랑한다는 놈치고 내가 저런 놈을 못 봤다.
오빠,
나 나쁜 놈이야.
유부남이야?
아니야. 넌 나보다 더 좋은 남자 만나야 돼. 찾아오지 마라.
엄마, 내일 선생님이 엄마랑 같이 와서 공부하는 날이래.
어떡하지? 엄마 깜빡하고 딴 약속을 했는데.
도대체 집에서 하는 일이 뭐냐?
왜? 자기 자식한테 소홀한 것 같으니까 화나? 그럼 나한테 잘해. 나도 쟤한테 잘할 테니까.
내가 너하고 무슨 말을 하겠냐. 애가 있어.
결혼 안 했다며.
결혼은 안 했어. 그 여자 사랑하지 않아. 아이도 그 여자애 아니야. 애 엄마가 애만 낳고 나가버렸어.
그래도 아이를 키우고 있고 같이 살고 있은 부부잖아.
도적 깨끗해 나. 네가 날 좀 잡아주면 안 되겠니? 싫은 여자랑 사는 건 너무 괴롭다. 어, 꽃님아.
안녕.
안녕하세요. 언니가 이제 우리 엄마 하는 거예요?
어?
우리 엄마는 맨날 술 마셔요. 처음엔 안 그랬는데. 나갈 때가 되긴 됐어요.
네가 정유경이니? 너 보니까 옛날 내 생각난다. 그 남자 나 전에 살다시피 한 여자 있었거든. 내가 물러나 달라고 했었어. 아이가 있는 것도 상관없었어. 그 남자 잠자리 끝내주지? 그것 때문에 못 떠나겠지?
아니에요. 나 오빠 사랑해요.
밤이 암만 좋으면 뭐하냐. 딴 여자들이랑 나눠 가져야 되는데. 혼인신고만 안 했지 우린 부부야. 그때 그 여자도 나한테 물끼얹더라. 너도 나중에 딴 여자가 너 찾아오면 이렇게 해.
난 당신하고 같지 않아.
나도 그랬었어.
나 정말 오빠 믿어도 돼?
넌 지금껏 내가 만났던 여자들이랑 달라. 이런 감정 처음이다.
엄마, 나 오늘 뭐 입어요?
<laughs> 일단 세수하고 와. 엄마가 침대 위에 옷 맞춰서 올려놓을게. 웬일이야 이 아침에. 엄마.
미친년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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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너 굶는다고 달라지는 거 하나도 없어. 안 먹으면 너만 손해야.
어머니.
어머, 아이고 얘는 내가 간다니까 왜 왔어? 어? 병원 갔다 오는 길이야?
네, 아들이래요.
우리 집에 복덩이가 들어왔어. 복덩어리가.
아유, 어머니 참.
당신 남편에게 여자가 있어요.
나도 남자 만나봤다면 많이 만나봤는데 이런 느낌 처음이야. <laughs> 나 한 번 더 안아주면 안 돼?
여보세요?
정유경이에요. 저한테 문자 보낸 분 맞죠?
안녕하세요, 사모님.
나한테 왜 그런 문자를 보냈어요?
같은 여자로 사모님 너무 안 돼 보여서요. 이혼녀인데 아주 여우예요. 그 여자 있는 곳이에요.
사장님 좀 뵈러 왔는데요.
전화 받고 올 것이 왔다 했어요. 임신 중이신데 의자가 편한 곳이 좋겠죠? 민우 씨 아이 있는 거 알고 있고 전에 만났던 여자들도 알고 앞에 계신 분이 어떻게 민우 씨하고 결혼하게 됐는지도 알아요.
난 그 사람 아내예요. 적어도 내 앞에서 조금은 미안한 시늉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당신도 그 자리 이런 식으로 차지하지 않았나요?
좋은 건 좀 나눴으면 안 돼요? 아주 나 주면 더 좋고요. 민우 씨 말론 와이프에 대한 사랑이 식었대요. 나한테 결혼하자고 그러더라고요. 좋다고 했어요.
고맙다. 들어오면서 우리 아들 봤는데 아주 장군감이더라.
김미진이란 여자 만났어. 오빠랑 결혼하기로 했다며?
그 여자가 그래? 그 여자 그냥 우리 은행 투자 상담하러 온 것 때문에 몇 번 아주 그냥 만났을 뿐이야.
그럼 그 여자 앞에서 말해줘.
할 말이 있어서 왔어. 나 이 여자랑 못 헤어져.
쇼를 해라, 쇼를 해. 어젯밤에도 나한테 왔다 갔잖아. 생각만큼 유치하네. 기뻐? 이겨서? 근데 어쩌나? 이거 다 생쇼야.
말 함부로 하지 마. 다신 너한테 안 와, 알아? 저 성희 씨, 잠깐 자리 좀. 뭐 오늘? 아니, 오늘은 안 되고 나중에 내가 다시 전화할게.
사모님? 아무래도 아직도 그년이랑 만나는 것 같아요.
아, 정말?
아직 정리 못한 것 같아.
아니, 이런 남자랑 계속 살고 싶어?
아, 다른 여자 주는 건 더더욱 싫어.
너 이러는 거 밤일 때문이니?
애들 다 크면 내가 나가서 돈 벌고 오빠 집에서 나만 봤으면 좋겠어.
아, 그 정도야? 하, 정말 대단한 남자다. 너 그러면 안 돼. 일단 증거를 잡아.
사랑해. 사랑한다. 내 상황이 힘들어 널 못 잡겠지만 죽을 때까지 너만 볼 거야.
나쁜 놈!
왜 이래? 그만해!
사랑한다. 내 상황이 힘들어서 널 못 붙잡겠지만 죽을 때까지 너만 볼 거야. 어떻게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아? 이제 세월도 흘렀는데 레퍼토리 좀 바꾸지 그래?
이제 아주 막 가는구나.
너 막 가는데 나라고 왜 못 막 가? 나도 막 갈 거야 이제.
너도 똑같구나, 다른 여자들이랑. 넌 좀 다를 거라고 생각했어. 그래서 이 결혼 생활은 끝까지 유지하려고 노력했어. 그런데 이렇게 날 실망시키는구나.
나쁜 놈.
네, 사모님.
이따 좀 만나줄래요?
예, 알았어요. 회사 근처에 와서 전화하세요.
지금 우리 집사람이야?
나 자기 와이프랑 친해.
네가 우리 와이프한테 그 미진이 얘기했니?
자기 와이프 순진해. 순진하니까 자기 같은 사람이랑 살지. 고마워하면서 살아. 어차피 난 잠깐 잠깐 놀기만 할 거니까.
이제 너랑 끝이다.
바쁜데 미안해요. 근데 그 컬러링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. 우리 애 아빠도 그건 것 같은데.
제가 선물로 드렸어요.
내 짐작이 맞는 건가요?
네. 더는 못하겠네요.
왜 나한테 그 여자에 대해서 알려준 거예요?
사모님은 부인이니까 인정할 수 있지만 다른 여자가 있는 건 못 참겠더라고요.
넌 쓰레기야.
자기야, 이 시간에 지금 웬일이야?
죽여버릴 거야. 너 죽여버릴 거야!
정신 차려!
엄마 아빠 가슴에 못 박고 널 선택한 것에 대한 대가가 이거야!
정말 추하다. 가서 거울 좀 봐.
밤이 암만 좋으면 뭐하냐? 다른 여자들이랑 나눠 가져야 되는데.
우리가 같이 살려면 이 방법밖에 없어.
남자로서의 능력이 뛰어났다고 해도 지켜야 할 선이 있습니다. 좀 절제를 하십시오. 결혼한 이상 남편의 육체는 남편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. 그리고 부인, 아무리 괴로움이 지나쳤다고 해도 그런 폭력은 용납될 수가 없습니다. 두 분 같이 정신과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4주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